오늘 함께 이야기할 영화는 언더 더 스킨입니다. 미헬 파버르의 동명의 원작 소설을 토대로 조나단 글레이저가 재탄생시킨 작품인데요.
I wanted that character to be in disguise. I liked the idea of taking somebody who was well known and putting them in disguise. And that had to be, how do we shoot that?
영화는 대사가 거의 없기 때문에 불친절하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How do we, let's do that with hidden cameras. Let's do that so we can really film her walking down the street and nobody knows it's her.
원작과 비교하면서 부족한 설명을 채워보겠습니다. 영화 속 주인공의 이름은 로라, 소설 속 주인공은 이설리입니다. 서로 이름이 다르다는 건 별개의 작품이고 싶다는 뜻이겠죠. 다만 영화에서 로라라는 이름은 한 번도 불리지 않습니다. 같은 점이 있다면 둘 다 외계인이라는 점입니다. 처음에 스칼렛 요한슨 배우가 캐스팅되었다고 했을 때 딱 알맞은 캐스팅이라 생각했습니다. 원작의 이설리는 수술을 통해 인간이 되었는데 남자들을 데려오기 위해 아름다운 외모와 큰 가슴을 만들었죠. 스칼렛 요한슨이 완벽한 캐스팅인 이유는 영화 속에서 그녀에게 호감을 보이는 남자들이 배우가 아닌 실제였다는 사실입니다.
I'm looking for the M eight.
Eh, aye, you've got to go see along that way and.
몰래 카메라를 설치해 촬영한 이후 동의를 구한 거라고 하네요.
Scarlett's character was interacting with real people who were completely unaware they, that they were in a fictional film.
We were shooting half an hour unbroken takes of improvised dialogue with eight cameras simultaneously, which is like a feature's worth of photography.
이 영화엔 스칼렛 요한슨 밈으로 유명한 장면이 있습니다. 이 장면도 실제로 넘어진 뒤 사람들의 반응을 그대로 영화에 넣은 거라고 하는데요. 외계인의 시점에서 인간의 친절함을 느끼기 위한 장면이었다고 합니다. 원작에선 이설리가 인간의 몸에 완벽히 동화되지 못했기 때문에 부자연스러운 동작이 나오는데 로라가 넘어진 것도 그 이유라 추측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영화에서는 원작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빠졌습니다. 바로 외계인 이설리가 인간을 사냥하는 이유입니다. 아주 잠깐 나오기는 하지만 사냥한 인간은 고기로 만들어집니다. 인간 고기는 이설리의 고향에서 최고급 스테이크로 판매되죠. 값으로 따지면 한 달치 물과 산소를 살 수 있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원작 이야기를 잠깐 하면 이설리의 고향엔 계급이 있습니다. 이설리는 아름다운 외모 때문에 귀족들의 사랑을 받지만 신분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지구로 유배되어 베스 주식회사를 위해 일하게 되죠. 그녀가 하는 일은 사회에서 동떨어진 히치하이커를 약물로 기절시킨 뒤 인간 도살장에 넘기는 것입니다. 잔인한 얘기지만 기절한 남성은 혀를 자르고 고환을 자른 뒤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찌워서 도축하죠. 고기 품질을 위해 거세에서 살을 찌우는 숫소와 유사합니다. 외계인의 경우 본인들을 인간이라 부르고 지구인을 보드셀이라 부릅니다. 소설에서 외계인들은 양을 보고 네 발로 다니며 꼬리와 털이 있는 모습이 본인들과 닮았다고 말합니다. 이설리는 초식동물처럼 눈동자가 크기 때문에 두꺼운 안경을 끼고 다니기도 합니다. 영화에서 눈이 클로즈업되는 이유도 이런 원작의 분위기를 살리고자 한 것 같습니다. 영화에선 로라가 친절한 남자와 사랑을 나누는 장면이 나옵니다. 원작에서는 없는 장면인데요. 다만 사랑을 나누려다 실패하는 이유는 원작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설리는 인간이 되면서 성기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이죠.
소설에서는 겁탈당한 위기에서 상대가 당황하는 걸로 설명합니다. 영화에선 다른 장면으로 쓰이지만요. 로라가 초콜릿 케이크를 먹다 뱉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건 외계인이 인간의 음식을 가축이 먹는 사료처럼 생각하고 먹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영화에선 인간처럼 살고 싶다는 욕망을 표현한 것으로 보이네요. 로라가 인간을 풀어주는 장면은 원작에서는 전혀 다르게 표현됩니다. 베스 주식회사의 회장 아들이 나타나 불쌍해 보인다는 이유로 풀어주죠. 이때 이설리와 그의 선배 직원인 에스위스가 보드새를 다시 잡아들이려 애먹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치 축산회사 사장 아들이 소의 눈망울을 보고 불쌍해서 풀어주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납치된 남자 중 하나가 손가락으로 mercy라고 쓰면서 회장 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는 인간의 언어를 모르죠. 이설리에게 단어의 뜻을 물어보지만 그녀는 모른 척합니다. 그러다 나중에 인간에게 겁탈당할 위기에서 자비를 베풀어달라 말하는 아이러니한 장면이 나오죠. 영화와 원작이 가장 비슷했던 장면은
That's great.
Yeah, why?
남자들을 차에 태웠을 때입니다.
You can do whatever I like.
원작에서 이설리가 히치하이커들에게 이것저것 질문하는 이유는 그가 혼자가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So where are you coming from? Sorry? Govan. Do you work there?
No, no. Don't work there, I work for myself.
Do you want to live?
Eh, aye, why not?
가족이나 친구가 있을 경우 경찰이 나설 위험이 있기 때문이죠.
Nice to meet you too.
You coming? Be up there?
원작에선 상체가 두꺼운 실업자나 부랑자, 병이 없는 남자를 선호합니다. 영화에서의 사냥 장면은 뭔가 철학적이네요. 영화는 영상미가 뛰어납니다. 다만 서사는 부족하죠. 원작을 보시면 이러한 부족한 서사가 채워질 겁니다. 예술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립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